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성도 인생에서 먼저 그렇게 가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성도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이세요? 꼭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지 않은 세상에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성도의 인생에 가장 분명한 사실이며 절대로 놓칠 수 없는 보증수표이지요. 그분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여정길을 위해 천지를 만드신 분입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전부 준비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가 인생에서 살아나갈 때 필요한 마음까지도 예비하고 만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여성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이를 출산하는 그 기쁨에 앞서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그냥 모르고 낳았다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줄 모르고 그렇게 낳았다고. 그리고 하는 말이 뭡니까? 절대로 나는 둘째는 낳지 않겠다고, 이렇게 아이를 출산하고 나면 근거리 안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능력이 역사해서 하나님은 어느덧 또 그 여자의 마음을 어머니의 마음으로 바꾸시고, 또 새롭게 태어날 아이를 위한 모정의 마음을 그 둘째 아이를 위해 하나님은 선행적으로 그렇게 마음을 바꾸어 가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눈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눈을 기쁘게 그리고 감동케 하는 아름다운 자연이 없다면 우리의 눈, 그 들고 다니는 눈이 얼마나 무료하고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까요? 우리의 눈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천지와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모든 아름다움을 즐거움 속에서 누릴 수 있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펼쳐지는 천지에 시간을 주시고 그 눈이 무료하지 않기 위해 계절을 주셔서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뜰 때 우리 눈에 펼쳐지는 생명의 세상을 보게 하시고, 때로는 뜨거운 여름, 그렇게 뜨거운 여름 지고 있는 노을을 보게 하시며, 그리고 때로는 한겨울 벌벌 떨면서도 정오에 머리 꼭대기에 있는 그런 태양을 보게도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실패한 사랑을 기억하면서도 다시는 사랑할 수 없을 거라는 그 절망 속에서 우리 안에 여전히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그 불완전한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질기기도 질긴 그런 인연을 선물하시기도 하십니다. 성도의 인생이 참으로 무엇인지, 우리가 그 성도의 인생 곁에서 무언가는 그렇게 계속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 하나님이 우리와 단순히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 그것만으로 너무 좋지만 그렇게만 표현하기에는 때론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합니다. 성도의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사고와 우리의 현재를 앞서가시며 준비해 주시지 않았다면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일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인생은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통해서 그렇게 시작되지요. 그분은 성도의 인생을 준비하고 예비하시기 위해 어떻게 해요? 그 시작부터 자기 자신의 전부를 내어놓고 시작했던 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그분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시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구원을 예비하시고 그 구원을 준비하기 위해 아들까지 내어주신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그 구원의 십자가를 예비하셨던 분입니다. 여러분, 그 구원의 은혜를 통해 우리가 도착한 곳은 어디입니까? 그 구원의 은혜를 통해 도착했더니 아무것도 없나요? 우리는 그곳을 아직은 희미하게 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고난을 당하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여러분 믿습니까? 주님의 그 예비하심을 믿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먼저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가셔서 그렇게 여호와 이레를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소원입니다. 코로나로 지쳐있는 매일 아침을 이렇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역사로 역동적으로 그렇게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여호와 그가 내 앞에 가시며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함께 해볼까요? 여호와 그가 내 앞에 가시며 모든 것을 준비하고